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선장입니다. 자, 오늘은 급히 5톤 미만 3톤 이상 자망 허가를 하나 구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경남 진해이고요. 이 선장님께서 전화가 와서 저하고 이제 친구 삼아 오래 이렇게 통화를 했었는데 2.99톤의 통발 허가를 하나 가지고 지금 현재로 배를 운용을 하고 있고 4.9톤을 가지고 복합 허가로 또 배를 운용을 하고 있답니다. 이제 이거는 허가가 서로 이렇게 뭐 막 교환이 안 되니까 각자 이제 배를 이용을 하고 있죠. 그런데 자기는 4.9톤이 배가 더 든실하고 작업하는데 더 좋다고 1.9톤을 가야 되겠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고, 또 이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자기는 복합이나 통발보다는 자망에 더 자신이 있다 그러네요. 또 자망도 오래 옛날에는 했었고, 그래서 이제 급히 이제 이 매물을 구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허가사항 중에 보면 경남이다, 전남이다, 전북이다, 경북이다 이렇게 다 이제 구분을 해놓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라도 허가를 가지고 경상도에서 작업을 못하게 되어 있고 서로 반대 입장도 되고 그렇죠. 그리고 3톤 미만, 5톤 미만 이렇게도 규정을 해놓고 있기 때문에 3톤 미만짜리 허가를 가지고 5톤 미만으로 또 허가를 변경하기도 어렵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또 어떤 면으로는 좋은 규임에는 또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저도 이제 기여를 해서 통발하고 자망 허가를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보니까 좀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자망 허가 같은 경우에는 철 따라 고기가 이렇게 잡히지 않습니까? 철 따라 잡히는 이게 매력이 있답니다. 그리고 주로 이제 통발 허가 같은 경우에는 두 종류를 잡지 않습니까? 문어나 뭐 낙지나 갑오징어나 이런 두 종류를 잡고 있는데 반해서 자망 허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고기를 잡지 않습니까? 이런 고기를 잡다 보니까 철 따라서 값이 나가는 고기를 잡을 수 있다 그러네요. 그 대신에 이거는 좀 경험이 있고 그물을 손을 좀 볼 수 있는 분들이 하는 게 좋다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아직까지 실감을 못하고 있습니다만 그렇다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지금 배 두 대를 가지고 많이 좀 이 생각이 좀 많은가 봐요. 왜 그런가 하면 2.99톤 통발 허가, 그 다음에 4.9톤 복합 허가를 다 팔아버리고 괜찮은 배에다가 4.9톤 정도의 배에다가 자망만 가지고 작업을 한번 해볼까, 아니면 2.9톤에다가 지금 현재로 통발이 있는데 자망을 하나 더 올려서 해볼까, 그런 생각도 해보고 여러 가지 좀 복잡한 생각을 하고 계시는가 봐요. 근데 제가 그 선박 중개사로서 조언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냥 뭐 즉흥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선장님께서 제일 잘할 수 있는 어업의 방식, 그리고 2.99톤하고 1.9톤하고 배를 타보니까 어느 게 작업이 용이하고 좋은지를 이제 결정을 하시고, 지금 현재로 두 대를 가지고 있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 그래서 배를 처분을 하시고 지금 현재로 가지고 있는 복합허가 플러스 자망허가를 하나 더 얻는 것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일단 한번 구해보시고 금액이 적당하면 허가를 하나 더 얹어서 작업을 한번 해볼 거랍니다. 지금 현재로 4.9톤의 배는 여러 가지 상태가 양호하고 좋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뭔가 하면은요, 지금 현재로 복합허가 하나 있는 데다가 다시 하나 또 자망허가를 붙여서 이렇게 하려고 하면 비용이 좀 많이 듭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게 분리를 해서 다시 팔 수 있는 것 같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한번 결합이 되고 나면 분리가 불가능하거든요, 허가가. 그래서 지금 현재로 복합 허가를 4.9톤을 팔든지 교환을 하든지 하고 다시 자망허가, 복합허가가 달려있는 허가를 사오는 게 가장 금전적으로는 좀 더 유리하죠. 그래서 일단 허가를 한번 자망허가를 구해보고 나머지는 그 다음에 금액이 적당하면 이렇게 결정을 내린다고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뿐만 아니고 경남 쪽에서 쭉 어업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 각자 나름대로의 특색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옛날에는 이제 어부가 되기 전에 그 서울 쪽에서 시스템 에어컨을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요. 설치를 하는 게 설계하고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뭐 감리를 하고 하는 게 주 업무였죠. 그런데 가정용 에어컨을 하시는 분들은 항상 가정용 에어컨만을 하시고, 그 다음에 현장에서 이 시스템 에어컨 하시는 분들은 또 시스템 에어컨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쭉 제가 한번 데이터를 내보니까 실제로 가정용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단발치기로 그날 일이 끝나고 그날 돈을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뭐 짧게는 뭐 몇 주부터 시작해가지고 길게는 2년까지도 갑니다. 그러면 처음에 이제 골조가 올라갈 때 서리브라고 해서 배관이 지나갈 통로에다가 PVC 배관을 서리브를 다 깔고, 그 다음에 벽체가 세워지면 우리의 전기선이나 그 다음에 리모컨 선이 들어갈 수 있는 CV 전선관을 다 끼워서 이렇게 이제 골조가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골조가 다 끝나고 나면 동배관을 하고 인테리어와 같이 내부에 시스템 에어컨을 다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장기전을 좋아하시는 분과 단기전을 좋아하시는 분 이렇게 구분이 되더라고요. 역시 어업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어업의 종류를 선택을 해서 심혈을 기울여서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몰빵을 한번 해보는 것도 나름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지금 그 자망이 유리한 게 왜 유리하냐고 제가 이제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통 보면 위판장에 가면 그때그때 고기 시세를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아, 이번에는 지금은 철은 물메기 철인데 물메기가 값이 좀 괜찮다. 그러면 이제 물메기 통발을 집어넣어서 이를테면 옛날에는 자망으로 다 물메기를 잡았다 그러네요. 이제 물메기를 잡고 그 다음에 뭐 또 무슨 고기가 좀 값이 있다 그러면 그 고기가 어디에 있고 또 몇 물에 있고 이런 걸 다 파악을 해놨다가 또 거기 가서 잡고, 그래가지고 소득을 더 올릴 수 있고 재미가 있답니다. 단 그물에 대해서 좀 잘 아셔야 되겠죠. 그렇게 하다가 보면 크게 뭐 애로사항 없이 소득을 좀 올릴 수가 있고 또 재미도 있답니다. 그리고 내가 여기 와서 가만 보니까 여름이 막 끝나자마자 우리 동네는 전어가 들어오는 그런 동네예요. 그래서 전어 그물을 가지고 그 전어를 잡는 분들 보니까 여기는 작은 배로 그 아주 재래식 방법으로 전어를 치는데 그물을 양망기를 올리지 않고요. 수심이 한 5m, 깊게는 한 7m 정도 되는데 보통 한 3폭 정도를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물을 놓고 오래 기다리지도 않아요. 한 1, 20분 정도 막 고기를 좀 쪽다가 그물을 걷어 올리는데, 문제는 이걸 전부 손으로 다 걸어 올려요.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다 걸어 올리는데, 그래 하면 편한 게 제일 밑바닥에다가 부직포를 깔고 그물을 손으로 올리기 때문에 엉키는 게 전혀 없죠. 그리고 금방 다시 놓을 수가 있답니다. 그래 하려고 하면 한 세 사람 정도 되어야 된다 그래요. 한 사람은 배질하고, 그다음에 한 사람은 앞잡이, 한 사람은 뒤쪽에서 그물을 부직포 위에다가 끌어 올리고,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사람은 고기가 계속 그 그물에 꼽혀 있으면 떼내고 하는 이런 작업을 여러 가지를 해야 되는데, 요즘은 이제 인건비가 비싸고 또 인력을 구할 수가 없으니까 가능하면은 기계에다가 많이 의존을 하게 되죠. 그래서 기계가 대신 일을 많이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양망기를 가지고 그물을 끌어올리다 보면 엉키지 않습니까? 위에 갈 게 밑에 가고, 그러면 그걸 그대로 운반을 해가지고 창고에 가서 정망기라고 있다는데, 정망기 제가 영상으로는 봤는데 실제로는 보지 못했습니다. 정망기에다가 집어넣어서 돌리면 이게 딱 구분이 돼서, 그러니까 위쪽 아래쪽이 구분이 돼서 딱 나온답니다. 그러면 차례대로 딱 했다가 그대로 가져가서 또 그물을 치는 이제 기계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작업을 또 할 수도 있고, 철 따라서 그 다음에 고급 어종에 따라서 값이 나가는 어종에 따라서 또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회수율도 좀 빠르다는데요. 보통 보면 저녁에 그물 놨다가 아침 일찍 가서 끌어올린답니다. 그리고 이제 낮에 그물질 좀 하다가 또 저녁에 놓고 다음에 아침에 끌어올리고, 물론 이제 물이 좀 너무 세다든지 할 때는 또 안 되겠지만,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한다 그러네요. 그래서 최근에 저한테 그 자망 그물을 3톤 미만 자망을 허가를 구해주라는 분도 간혹 계셨어요. 그리고 자망 허가도 옛날에 복합 허가보다 조금 쌌었는데 지금은 거진 보합세나 아니면 조금 비싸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네요. 그래서 고기가 많이 잡힌다 안 잡힌다에 따라서 어장의 방법이나 그 다음에 허가를 구하는 거 이런 것도 막 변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막 요동을 치고 있네요. 자, 오늘은 진해에서 5톤 미만 3톤 이상 자망 허가를 급히 지금 구하고 있습니다. 혹시 매물 가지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잘 절충해서 팔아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선박중개사님 그리고 자망을 하고 계시는 우리 그 어부님들 저한테 연락 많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좋은 매물로 보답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